안녕하세요. 붕붕카TV 황대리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준비한 실매물 차량의 상태와 옵션들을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에 고객님들의 눈과 귀가 되어 꼼꼼하게 촬영하였습니다. 이 차가 내 차다 싶은데 바빠서 못 오시거나 거리가 멀어서 못 오시는 분들, 저희가 직접 탁송도 가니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고 빠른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차량 합리적인 가격에 판매하는 붕붕카TV입니다. 실매물로만 저렴하게 판매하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차량은 더 뉴 카니발 하이리무진입니다. 가솔린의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으로 신차가 5,521만원에 출고되었던 차량입니다. 2018년 10월에 출고되었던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82,414km입니다. 성능점검표를 보시면 완전 무사고인 차량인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럼 차량 외관 상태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운전석 쪽 라이트 상태, 깨짐, 기스, 백화 현상 없습니다. 운전석 쪽 타이어 잔량 한번 체크해드리면 약 70% 남아있고요. 이어서 운전석 쪽 도장 상태 보시면 깔끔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뒷타이어 잔량도 한번 체크해드릴게요. 뒷타이어 잔량 약 70% 남아있는 걸로 확인됩니다. 바로 후면부로 넘어오셔서 후면부 도장 상태 역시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고요. 후방 가림 센서와 후방 카메라 확인되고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전동 트렁크이고요. 버튼을 이용해 전동으로 닫으실 수 있겠습니다. 트렁크 안쪽 4열은 접어놓은 상태이고요. 4열 사용 시 고리를 당겨 세운 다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특별한 해짐이나 까짐은 없는 걸로 보이고요. 트렁크 닫아보겠습니다. 이어서 조수석 쪽 뒷타이어 잔량 한번 체크해드리면 약 70% 정도 남아있고요. 조수석 쪽 도장 상태 역시 반대편과 마찬가지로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앞 타이어 잔량도 한번 체크해드릴게요. 약 70% 남아있는 걸로 확인됩니다. 조수석 라이트 상태 역시 깨짐, 기스, 백화 현상 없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차량 전반적인 외관 상태, 광택까지 마친 깨끗한 상태인 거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외관 상태 함께 보셨고 내부 상태 보러 가보시겠습니다. 먼저 운전석 도어 트림 쪽 보시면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시고요.
운전좌석 가죽 시트는 베이지 색깔이라 약간의 오염은 있지만 특별한 까짐이나 해짐은 없는 걸로 보입니다. 운전좌석 시트는 전동 시트라 버튼으로 앞뒤 조절 가능하시고요. 핸들 좌측 아래에 차선 이탈 방지 버튼과 후측방 센서 버튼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차량 내부로 들어오셔서 주행거리 약 82,414km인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핸들 상태 보시면 가죽에 까짐이나 해짐 전혀 없고요. 좌측에는 핸즈프리와 리모컨, 우측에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우측으로 오셔서 내비게이션 보시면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에어컨 작동해 보겠습니다. 에어컨 잘 나오는 거 확인되고요. 기어봉 아래에 운전좌석 쪽 온열 시트, 통풍 시트 버튼 작동 잘 되고요. 조수석 온열 시트, 통풍 시트 버튼 또한 작동 잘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조수석 시트 상태는 운전좌석과 마찬가지로 오염은 약간 있으나 해짐이나 까짐 전혀 없는 상태이고요. 중고차량 특성상 차키가 하나인 경우가 많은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차키가 두 개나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럼 2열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2열 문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오토 슬라이더가 들어있어 한 번의 터치로 가볍게 여실 수 있고요. 2열 가죽 시트 상태는 까짐이나 해짐, 오염 전혀 없는 깨끗한 상태인 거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이 버튼을 이용해 문을 닫으실 수 있겠습니다. 아래 보시면은 냉온 컵홀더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양쪽 다 작동 잘 되고요. 그 아래 보시면은 220V 단차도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하이리무진 차량이라 옆에 리모컨과 위에 보시면 큰 모니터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3열 넘어가서 3열 가죽 시트 한번 확인해 보시면 특별한 해짐이나 까짐, 오염도 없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저와 함께 차량 외관과 내부 상태 살펴보셨고요. 여러분께서 보고 계신 이 차량 가격은 3,059만원으로 붕붕카TV에서 저렴한 가격으로 여러분들께 판매하고 있습니다. 패밀리카의 끝판왕을 원하시는 분들께 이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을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실매물 차량 직접 보고 싶으시거나 거리가 멀어 직접 오시기 힘드시는 고객님들, 저희가 직접 탁송도 가니 부담 없이 위에 번호 연락 주시면 언제든 친절하고 빠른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